지우개냐? 어. 자, 얘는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자, 이게 지금 삼 차 방정식이니까 얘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겠지. 지금 삼 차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가는데 오직 하나의 실근, 지금 실근이 세 개지. 그럼 오직 하나의 실근이니까 범위를 쪼개보면 이런 범위를 쪼갠다면 실근이 한 개 있지. 이런 범위를 쪼갠다면 실근이 한 개 있을 테고 이런 범위를 쪼갠다면 실근이 한 개 있다는 소리지. 근데 만약 여기서 여기까지 가버리면 실근이 두 개가 들어가겠지. 그럼 하나만 가질 수 있는 구간을 찾아라야. 그럼 어떻게 찾아야 된다냐면 여기 여기 있다면 여기가 지금 알파고 여기가 지금 베타라면 여기서 함수값하고 여기서 함수값하고 두 개를 곱해서 음수면 돼. F 알파 곱하기 F 베타가 음수이면 실근이 한 개 존재. 물론 한 개 이상이야. 한 개 이상인데 어, 여기서는 그냥 오직 하나의 실근, 어쨌든 실근을 뭐 한 개 이상을 간다, 한 개를 간다 할 때는 이렇게 해주면 돼. 얘를. 그러니까 뭘 찾으라는 얘기냐면 얘가 에프엑스니까 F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얼마야? 쭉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음수지. 얼마는 중요하지 않아. 값은 부호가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에프 영, 얘가 봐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까지 있지. 다 해보는 거야. 마이너스 삼, 영 음수. 에프 일, 일은 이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삼 음수. 에프 이, 에프 이면 십육 빼기 사 빼기 이 빼기 일 양수지. 자, 여기서 답이 나와버렸지. 요 사이에서 부호가 바뀌었지. 요 사이에서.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었다는 얘기가 지금 계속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일 때는 다 음수였어. 밑에서. 밑에서 이렇게 있어. 이렇게. 그 다음 일일 때도 음수였어. 여기도. 근데 이일 때 양수로 갔지. 그러니까 여기를 뚫고 올라갔다는 소리야. 좀 뚫고 올라갔다고. 함수값이 음수에서 양수로 올라갔다고. 바뀌었다고 지금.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만났다는 거지. 최소한 한 개는 있다는 소리야. 여기서. 삼 차가 아니라면 여기서 여러 번 만날 수도 있어. 이렇게. 여러 번 만날 수도 있다고. 그래프가 꼬꾸라지니까. 에프 삼, 사 할 수 있는데 해봤자야 다 양수 나와. 해봤자 다 양수가 나온다고. 그럼 변화가 없잖아. 계속 올라가서 계속 가는 거지 지금 얘들은. 못 내려오고 밑으로. 그래서 요렇게 찾아주는 거에서 이 사이값 정리는 시험에 나오면 어렵지 않아. 쉬워. 함수값의 곱이, 함수값의 곱이 음수이다 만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 이 범위만 잡아주니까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이렇게 보면 소리지 전부 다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놓는다면은 에프 일과 에프 이의 곱이 영보다 작은 걸 찾아라 이런 얘기죠. 그냥 다 에프엑스라고 놓는다면 별로 어려운 얘기 아니잖아. 넣어보면은 일, 일일 때 양수인가 음수인가 해보면 다 나오지. 이거, 이거 첫 번째는 에프 일이 음수고 에프 이가 양수고, 첫 번, 요 두 번째는 에프 일이 양수겠네. 그 다음에 에프 이가 어? 양수냐? 루트 삼 음수네. 음수고 에프 이일 때 양수겠네. 얘 에프 일이 에프 일일 때 양수고 에프 이일 때 음수고.
이렇게 다 부호가 다르다라는 걸 체크를 해주는 문제니까 사이값 정리가 별로 안 어렵지. 기출문제인데 시험에 나왔던 문제인데 그럼 풀어볼까? 우선 너 풀어, 풀어보고 내가 풀어줄게. 이런 건 이렇게 풀어주는 게 좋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그 다음에 일, 이, 삼에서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 때는 음수지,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때 양수지, 그 다음에 영일 때는 이지, 양수지, 그 다음 다시 음수고 다시 양수고 양수야. 그럼 이걸 연결하면 돼. 그냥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을 하면 뭐 하나 어디 갔니? 영, 아 맞구나. 음, 그러면 몇 군데서 만나? 하나, 둘, 최소한 세 군데서 만난다는 얘기야. 예, 그림을 그리면 확실히 아는 거고, 뭐 더 만날 수도 있지. 이렇게 갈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최 적어도지. 최소한이고. 그림 안 그리고 풀면은 여기서 보면 되지. 그냥 한번 바뀌었지? 부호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한번 바뀌었지. 그 다음에 요 둘이 한번 바뀌었지. 그러니까 음수에서 양수, 다시 양수에서 음수, 음수에서 양수 세 번 바뀌었다. 그러니까 부호 바뀐 부분이 세 번이다. 그런 거 찾기. 구성이 에프엑스를 우리가 구성을 해보면 이 두 식의 극한에 의해서 x 인수를 갖지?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하고 x 빼기 삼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뭐 어떠한 식 하나 더 갖게 되겠지. 이렇게 갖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들은 지금 인수인 상태고, 첫 번째 극한에서 f 뭐 x가 뭐 연속이고 다 되니까 연속함수니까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에프엑스를 잡아보면 얘가 약분되고 사라지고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빼기 삼 큐엑스가 남고 이 값이 이분의 일이네. 이 값이 이분의 일이니까 대입해갖고 봐봐. 마이너스 사고 q에 마이너스 일이고 이분의 일이니까 이 값이 음수지 아무튼. 그러니까 f 마이너스 일일 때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야 지금 얘가. 어. 요거는 사라지는 게 영인데 사라진다고 집어넣었을 때 약분되는 거고, 두 번째 식에서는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빼기 삼분의 에프엑스를 하면 이 식에서 삼이 사라지니까 삼 사라지고 삼 넣으면 사가 되고 q에 삼이 되고 그 값이 이분의 일이니까 어찌됐든 q의 삼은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 음수이고 삼일 때 양수니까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한 개의 실근 갖게 되지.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은 마이너스 일하고 삼을 줬잖아. 그럼 한 개밖에 안 나와.
저 사이에서 어차피 최소 한 개, 최소 한 개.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사이값 정리인데 마이너스 일하고 삼 사이에서 그냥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느냐, 이렇게만 그려져갖고 안 만나느냐, 아니면 이렇게 하나는 갖고 가느냐, 최소한 이런 걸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도 그래. 왜 중난이도냐? 결국 사이값 정리거든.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가. 이 상태에서는 사이값 정리에서는 여기서 양수면 여기서 음수이고 음수이면 양수인 거지. 영 개는 안 나올 거 아니야. 최소한 한 개의 실근을 갖게 되겠지. 그렇게 푸는 문제라고 보면 되겠어. 그래도 풀긴 해야 될 것 같다. 그냥 가보기보다는. 사이값 정리에서 제일 좀 응용이 좀 많이 돼 있는 문제라고 보면 되고. 자, 봐야 될 것은 지금 이렇게 앞에 준 거는 냅두고 여기를 보면 지금 에프엑스하고 마이너스 엑스제곱의 그래프가 만나는 거지. 둘이 만나는 거야. 몇 개 교점을 갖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그래프하고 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가 만나서 생기는 근의 개수를 지금 물어보는 거야, 얘들이. 그래서 만나는 교점의 개수니까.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x의 제곱이 영이네. 그지? 그러면 x값은 일, 이, 삼, 사가 있지. 지금 보면은 일, 이, 삼, 사가 있으니까 집어넣었을 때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 몇 개인가 찾아라, 이 말이 된다고 이제 그대로 보면. 그래서 x가 일일 때 에프 일 빼기 일이네. 그지? x가 이일 때는 에프 이 빼기 이고, 삼일 때는 에프 삼 빼기 삼이고, 사일 때는 에프 사 빼기 사. 그럼 이 구간이 구간에서 지나는 점 네 개가 다 나왔네. 다 봤지? 그럼 에프 일은 얼마야 지금? 에프 일은 이 문제에서 에프 일은 이지 지금. 그러니까 이 빼기 일이니까 얘가 양수지. 부호만 보는 거야, 부호만. 그래야 사이값 정리가 성립하는 거. 몇 개 교점이 적으로 나오는 걸 보기 때문에. 에프 이면 삼이지 삼. 삼 빼기 이니까 양수고, 그 다음에 에프 삼이면 십 빼기 삼이 돼서 양수고. 어휴, 틀렸네. 제곱이야, 제곱. 뒤에가 여기 제곱, 제곱. 어. 뭐야, 다 양수 나온 거 했네. 제곱이야. 여기가 사 제곱이니까 구, 십육 이렇게 되지. 다 양수 나오면 말이 안 되지. 근이 없잖아, 만나는 게. 사니까 음수고, 그 다음에 구니까 양수고, 사 넣으면 이십이지. 에프 사가 이십, 이십, 이십육이 양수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음. 여기서 한번 바뀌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바뀌니까 최소 두 번, 두 번은 만난다. 두 개의 교점을 갖는다라고 할 수 있다 라는 얘기. 그럼 상문제이긴 한데 이, 이 교점을 갖는다는 의미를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교점을 갖는 것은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이라는 건 서로 갖다 놓고 푸는 거지. 그냥 그거 의미를 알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지. 그거 의미를 알고 난 다음에 사이값 정리를 적용을 시키는 거고. 사이값 정리는 여기서도 여기지만 그냥 보면 이런 얘기라고. 여기가 지금 시속 백이지? 시속 백, 여기는 적어놓고 보면 쉽지. 백이십. 이거는 시속이 팔십이야. 그러면 한 구간 내에서는 한 구간 내에서는 적어도 두 곳이 있을 수가 없어. 그냥 왜 그냥 이 일정한 속도로 가기 때문에 이거보다 뭐 큰 속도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한 구간 A, B 구간, A, B 구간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적어도 뭐 이렇게 있겠어. 이건 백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데 등속 운동이잖아. 여기서는 같은 속도로 가고 있기 때문에 구간이 두 개가 걸쳐야 돼. 그래야지 뭐가 나오지. 비씨도 마찬가지지. 비씨도 한 구간이지. 그냥 한 구간 달리는데 백이십으로 달리고 있어. 그냥 백이십으로. 그냥 비씨를 비씨를 백이십으로 달리고 있다고 그냥. 그러니까 얘들은 네 개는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절대로. 그 등속 운동하고 있다 계속. 그러니까 구간마다 백 킬로미터, 그 다음에 백이십 킬로미터, 그 다음 팔십 킬로미터 이렇게 가기 때문에 얘는 왜 맞겠어? 에이씨에서 여기까지 여기 가는데 여기 사이에 백십 하면 있겠지. 또 백십 하면 있겠지. 줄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상식적인 문제라는 거야 얘들이. 그러잖아. 가속을 하는데 백십 한번 지나가야 되고 감속을 하니까 백십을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냥 아주 상식적으로 볼 수 있는 문제.